판에는 이제 피즈가 선pick을 해가지고 갈리오가 후pick으로 카운터 픽으로 나왔는데요. 상대가 숙련도가 별로 없는 갈리오인 경우에는 생각보다 솔킬각도 자주 나오고, 아니 자주 나오진 않고 그냥 한 번씩 나오고, 상대 bottom이 로밍각이 너무 좋은 조합이라서 닫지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이번 판에는 원래는 헤르메스를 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, 게임이 잘 풀리거나 뭐 상대 스펠이 bottom spell이 다 빠졌다 하면은 기동신 신고 bottom만 가는 식으로 게임을 한번 풀어볼게요. 이 판단 나이스. 이제 뭐 갈리오는 피관리 최대한 하면서 같이 파밍만 해도 나쁘지 않아서, 이제 여진이랑 W가 빠진 타이밍에 나 삼 렙이 안 돼. 왜? 이런 식으로 이- 이걸 쓰는 애들이 킬각이 진짜 잘 나와요. 이게 갈리오 못하는 애들은 오히려 피즈가 이기는 이유. E를 절대 앞으로 쓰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도발을 짧게 쓰면은 E 연계가 안 되거든요. 근데 도발을 짧게 써놓고 E를 앞으로 사용하니까 E를 재간둥이로 피하면서 상대는 이동기가 다 빠지고, 여진도 이제 재간둥이로 피하면 킬각이 나와요. 이런 킬각은 상대가 못하는 갈리오일 때 나오는 킬각. 뭐 초반에 좀 빡세게 하기 위해서 도란반지 구매해줬고, bottom이 회복만 빠졌다네요. 점멸은 아직 안 빠지고. bottom spell 체크 같은 거 신경 써주는 게 좋아요. 로밍 갈 때 항상 상대 스펠 뭐 있냐고 물어보는 게 로밍을 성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냥 얘 잡아도 되는데. 잡았죠? 아, 텔 빠졌고. 잡았죠? 이거 탈리아가 되게 잘 봐준다. 그리고 이제 육 렙 찍었으니까 bottom 로밍 미드 라인이 바뀌고 다이브 하기 괜찮아요. 근데 이거는 살짝 신짜오 잡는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. 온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대포 미니언 타이밍에 집 가지고 기동신 갈게요. 잘 풀렸으니까. 뭐야, bottom 이겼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고 있긴 해. <laughs> 레전드.
근데 이길 텐데 우리가 들어오면 이겨. 근데 우리가 들어가면 져. 이러면 이겼어. 헐 맞춰야 이기지 않을까? 점화로 레넥톤 Q D 그 피읍 줄여주고, 그리고 이것도 잡았는데 기동심 짜오. 나이스. 어, 그렇지. 이것도 들어오면 잡아야겠다. 나이스. 게임 터졌죠? 이게 기동신 피즈의 빠른 백업 속도로 게임을 터뜨린 케이스. 애쉬 궁 쏴봐. 나이스. 이렇게 플까지 뺐고, 이러면 또 bottom 또 가면 되죠. 네, 바로 자이라 잡았죠. 여기에 돛 깔긴 할 텐데 잡았네요. 잡았죠. <laughs> 피즈장인 벽 잘 넘는 걸로 알려져. 아, 어, 맞는 거냐? 과연 이 피는 죽을 것인가? 아, <laughs> 킬을 하나도 못 먹어버렸네. <laughs> 더블유 써서 맞았어. 아무튼 갈리오 상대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키각이 진짜 잘 나와요.